3막의 이아고는 잘생기고 젊은 차은우, 아니 캐시오가 데스데모나에게 복직을 청탁하도록 만나는 상황을 조장하면서 한편으로는 오셀로에게 두 사람이 썸 타거나 벌써 뭔가 했을 거라며 드립을 쉬지 않고 날린다. 처음엔 정숙한 아내를 신뢰했던 오셀로, 사랑의 증표로 아내에게 주었던 손수건이 캐시오의 방에서 발견되자 드디어 폭주하기 시작한다. 장군님, 질투심을 경계하십시오. 질투는 녹색 눈을 가진 괴물입니다. 그놈은 인간의 마음을 조롱하죠. 상대를 끔찍이 사랑하면서도 의심하고 의심하면서도 사랑하는 자는 얼마나 저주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할까요? 그러고 보니 오셀로는 잘생기고 어리고 무엇보다 백인인 캐시오를 데스데모나가 충분히 좋아할 법하다고 생각한다. 한번 의심이 생기니 그 크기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사막에서 오셀로는 데스데모나를 매춘부라고 몰아세우고 남편만 믿고 가족을 저버리고 따라온 그녀는 패닉에 빠진 나머지 오히려 자책을 한다. 돌아버린 오셀로는 오막에서 기어이 아내를 목졸라 죽이는데 곧 이아고의 아내 에밀리아의 폭로로 진상이 밝혀져 이아고는 체포되고 오셀로는 그 진실 앞에 견딜 수 없어 자살한다.